네, 민수기 8장 14절부터 26절까지 말씀을 다 함께 보겠습니다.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구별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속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 요제로 드린 후에 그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봉사할 것이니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게 온전히 드린 바 된 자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초태생 곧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내가 그들을 취하였나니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내게 속하였음은 내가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치던 날에 그들을 내게 구별하였음이라. 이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레위인을 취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취하여 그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어 그들로 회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봉사하게 하며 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할 때에 그들 중에 재앙이 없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께서 레위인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레위인에게 행하였으되 곧 이스라엘 자손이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레위인이 이에 죄에서 스스로 깨끗하게 하고 그들의 옷을 빨매 아론이 그들을 여호와 앞에 요제로 드리고 그가 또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여 정결하게 한 후 레위인이 회막에 들어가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서 봉사하니라. 여호와께서 레위인의 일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게 하신 것을 따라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인은 이같이 할지니 곧 25세 이상으로는 회막에 들어가서 복무하고 봉사할 것이요 50세부터는 그 일을 쉬어 봉사하지 아니할 것이나 그의 형제와 함께 회막에서 돕는 직무를 지킬 것이요 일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레위인의 직무에 대하여 이같이 할지니라. 아멘. 지난 시간에 이어서 8장 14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4절 이렇게 시작을 하죠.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구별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속할 것이라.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너희는 레위인을 구별하라. 그래서 그들이 내게 속할 것이라. 하나님은 레위인을 구별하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내 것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레위인을 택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왜 택하셨는가? 이 15절 이하에 나오는데, 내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 요제로 드린 후에, 요제라고 하면 흔들어서 이렇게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방식을 말합니다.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 요제로 드린 후에 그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봉사할 것이니라. 그들을 요제로 정결하게 깨끗하게 한 다음에 나에게 요제로 드리면 그들이 회막에서 봉사할 것이다. 회막은 어디죠? 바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그 장소가 바로 회막이죠. 오늘날로 말하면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예배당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레위인을 왜 구별해서 내 것이 되게 하겠는가? 바로 하나님의 임재가 계신 곳, 하나님께 제사드리고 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장소에서 일을 시키려고 레위인을 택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왜 특별히 레위인을 택하셨는가? 예, 하고 많은 사람들 중에 거의 12지파인데 왜 12지파 중에 레위인을 택했나? 더 똑똑한가? 더 오래 사는가? 아니면 더 튼튼한 사람들인가? 아니면 더 순종하는가? 제가 방금 말씀드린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 중에 하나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16절 보시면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게 온전히 드린 바 된 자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초태생 곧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내가 그들을 취하였나니. 바로 하나님께서는 처음 태어난 것, 예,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내가 레위인들을 택했다, 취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러면서 거슬러 올라가서 출애굽 당시의 이야기를 17절, 18절에도 이렇게 이어서 얘기하는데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 애굽에서 빼내 오실 때 마지막 재앙이 처음 태어난 것 다 죽여버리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모세를 통해서 그 죽음의 사자가 지나갈 수 있는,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알려주셨습니다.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면 죽음의 사자가 그것을 보고 넘어가리라. 그래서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이스라엘 백성의 그 집은 죽음의 사자가 지나가서 처음 태어난 것은 죽음을 면했습니다. 반면에 나머지 사람들 또 가축들도 처음 태어난 것들은 다 죽게 되었죠. 바로 하나님이 가져가셨습니다. 이 사건을 예를 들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원래는 이스라엘 자손 중 첫 번째 것들도 다 내 것이었다. 근데 내가 살려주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다 내 것이다. 그런데 특별히 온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처음 태어난 것들, 그것 대신에 내가 레위인을 취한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18절에 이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레위인을 취하였느니라. 예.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레위인을 대신 취하지 아니하셨다면 이스라엘 백성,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각 가정들마다 처음 태어난 장자들은 모두 다 징집해서, 군대에서 다 징집이라고 하죠. 모두 다 뽑아가지고 하나님의 성전 회막에서 봉사했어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들 대신에 레위인을 택하셨기 때문에 나머지 백성들은 각자 자기의 생업에 충실하면서 때가 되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지만 그 제사 드리는 형식 가운데 봉사할 사람은 레위인을 하나님께서 특별히 취하셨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예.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이 레위인들은 어떻게 무슨 일을 하는가라고 한다면 19절 이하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어떤 임무, 직무를 행하느냐? 바로 제사장의 역할이죠. 예. 제사장의 역할을 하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레위인을 주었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은 회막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대신해서 봉사하게 하고 또 무엇을 하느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서 속죄하게 한다. 예, 이스라엘 자손들의 죄를 사하게 되는 그런 속죄하게 하는 것을 레위인이 대신하게 하는 거죠. 근데 왜 대신하게 하는가? 하나님의 성전에서 함부로 행했을 때는 죽임을 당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는 원래 하나님께서 고라 자손에게 맡기셨죠. 움직일 때 또 돌볼 때 어깨에 메고 움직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라 자손에게는 수레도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방식대로 하지 않았다가 누가 웃사라고 하는 사람이 죽었죠. 예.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는 함부로 예, 아, 이렇게 해도 되겠지. 이거밖에 방법이 없잖아. 이게 좀 더 효율성이 있어. 이렇게 하는 것이 조금 더 빨라. 예, 이렇게 하는 것이 조금 더 위험성이 없어 라고 생각해서 사람의 생각대로 그렇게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냥 아 그래 좋아 이러면 참 좋으실 텐데, 예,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일일이 하나하나 방법 이렇게 이렇게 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까닭은 꼭 그렇게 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을 지키지 않았을 때 어떻게 됩니까? 예, 그냥 꾸지람만 듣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다음엔 잘해. 예, 이것이 아니고 하나밖에 없는 목숨을 잃어버리게 되는 결과를 갖고 옵니다. 그래서 웃사가 죽어버린 거죠. 그런 것처럼 레위인들은 무슨 일을 하는가? 이스라엘 자손들을 대신해서 속죄하게 하고 봉사하게 하는데 19절 끝에 보시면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할 때에 그들 중에 재앙이 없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바로 성소에 함부로 가까이 하다가는 재앙을 입게 된다. 그 재앙이 무엇입니까? 그냥 몸에 두드러기가 날 수도 있고 하지만 죽을 수도 있는 재앙인 것이죠. 죽을 수도 있습니다. 한 가문이 사라져버릴 수도 있는 그런 위험이 있기 때문에 레위인들은 그러한 중간에서 말하자면 완충 역할을 하는 것이죠. 레위인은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 택함 받았습니다. 예, 이 일을 위해서 택함 받았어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단지 어느 날 누군가로부터 들은 교회 가자. 예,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는데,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간대. 교회 가면 맛있는 것인데 오늘 무슨 특별한 행사가 있어. 예, 뭐 원인과 이유 또 들은 말은 여러 가지겠지만 어쨌든 교회에 와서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것. 예, 단지 내 그 한 사람의 또 한 가족의 그것만 이루는 것이 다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실 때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말씀하시면서 세계 만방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고 성경을 가르치고 지키게 하라라고 하는 그 말씀, 전도, 선교의 사명을 주시지 않았겠죠. 예, 우리는 그 선교의 사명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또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아직 예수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책임이 있고 또 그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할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가 전하지 않아서 그들의 죽음의 순간 또 마지막 예수님이 오셨을 때 심판이 분명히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지옥으로 갈 수도 있는 그런 위험성, 바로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할 때에 그들 중에 재앙이 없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성소에 가까이 올 때에 재앙을 피하게 하기 위해서 레위인을 택하셔서 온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신 것처럼 우리 또한 아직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예수를 영접하지 않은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 그들에게 천국의 소망을 주기 위하여 우리를 택하셨다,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이 부르심의 사명을 꼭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clears throat> 예, 그런 것이죠. 그러면서 이 택함 받은 레위 족속은 시므온과 함께 형제였습니다. 창세기 49장 5절에 보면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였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을 어떻게 평가하는가? 바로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다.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이 어디서 연유한 것인가? 바로 이들의 형제 자매 가운데 누이가 말하자면 강간을 당했습니다. 성폭행을 당했죠. 하몰, 그러니까 세겜이라고 하는 그 족속에게서 강간을 당했습니다. 그랬는데 이것에 울분을 갖고 있었는데 이제 근데 사실 하몰과 세겜 그들은 이 누이를 이제 데려와서 함께 결혼하고 싶었습니다. 그랬을 때 이 야곱의 아들들이 계책을 내었죠. 할례를 다 받으면 오케이 해주겠다. 그래서 실제로 다 할례를 받았어요. 그런데 그랬을 때 이 시므온과 레위가 칼을 가지고 그날 밤에 그들을 급습을 해가지고 남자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끔찍한 학살을 저지르는 것이죠. 그들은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거의 저항도 하지 못하고 살아서 산채로 죽임을 당한 이러한 죄악을 벌인 사람들 족속이 바로 이 레위 족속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죄악을 저질렀던, 그래서 그 아버지로부터 그들의 창은 폭력의 도구다라고 이렇게 지칭받았었던, 아버지한테 이러한 지칭을 받았었던 이 레위 아들의 족속을 하나님은 특별히 택하셔서 성소에서 봉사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는 그 역할을 맡기셨습니다. 우리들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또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도 크고 작은 죄악을 저지르고 또 우리 태생부터 죄인으로 태어난 사람들이죠. 레위와 시므온을 욕할 그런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음에 우리는 감사해야 할 것밖에 없는 것이죠. <clears throat> 이렇게 택함 받은 이 레위인들, 예, 그럼 그냥 직무에 봉사하면 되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아주 확실한 분이시죠. 예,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행했는데 어떻게 했는가? 21절 이하에 보시면 레위인이 죄에서 스스로 깨끗하게 하고 그들의 옷을 빨매, 예, 그들이 죄에서 자신들을 깨끗하게 성결하게 했다. 이 어제의 말씀에서는 몸을 물로 이렇게 적시고 씻었다라는 말이 나오죠. 바로 죄에서 죄를 깨끗하게 씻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고, 또 그들의 옷까지 빨면서 죄에서부터 벗어나는 그런 행위를 합니다. 그리고 아론, 제사장의 자격을 맡은 아론은 그들 레위인, 깨끗하게 성결하게 한 레위인을 하나님 앞에 요제로 드리면서 또 레위인을 위해서 속죄합니다. 속죄하여서 정결하게 합니다. 그런 다음 레위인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봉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죄가 있는 채로 사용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더러운 자들을, 죄악 속에 있는 자들을 하나님은 만나주지도 않고 사용하지 않습니다. 회개의 마음이 있는 사람 만나주죠. 예, 그리고 하나님의 택한 사람 만나줍니다. 예. 죄인이었을 때 하나님은 이것을 먼저 찾아와 주셔서 해결을 하셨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건 또 다른 문제입니다. 자신들의 죄를 깨끗하게 해야 하는 것이죠. 레위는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 후에야 봉사하게 되었는데 언제부터 언제까지냐? 24절 보시면 레위인이 25세 이상으로 회막에 들어가서 복무하고 봉사할 것이요 50세부터는 그 일을 쉬어 봉사하지 아니할 것이나. 예, 이렇게 택함 받은 레위인들도 평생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만큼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25세부터 50세까지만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민수기 4장 3절에서는 30세부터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는 25세부터죠. 뭐 나이 차이, 정년이 언제까지냐 참 중요한 이야기이지만 대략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25세부터 29세까지는 말하자면 견습생, 인턴의 시절이다. 그러면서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한다. 그런데 또 50세가 지냈다고 다 손 털고 아무것도 하지 않느냐? 또 그렇진 않습니다. 26절에 보시면 50세가 넘으면 그의 형제와 함께 회막에서 돕는 직무를 지킬 것이요 일하지 아니할 것이라. 예, 자기의 본업에서는 벗어나지만 돕는 일을 하게 됩니다. 돕는 일. 왜냐하면 레위인들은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께 봉사하고 회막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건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이 알고 있는 것을 이제 후배들에게 전수도 하고 그들의 부족함을 옆에서 도와주는, 말하자면 은퇴 이후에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 열심을 다하는 것이 바로 레위인의 사명, 직무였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은퇴, 이 땅에서는 은퇴를 하지만 은퇴 이후에도 하나님의 말씀 또 하늘의 천국 복음을 주변에 전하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끝까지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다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다 때가 있다. 말하자면 25세 전에 아무리 하고 싶어도 쓰임받지 못합니다. 또 50세 이후에 아무리 하고 싶다 하더라도 돕는 것 외에는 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부르실 때 바로 그때에 하나님 앞에 달려나와 아멘하고 순종하고 그것을 순응해서 사역을 감당해야지, 그때를 놓치면 할 수 있는 시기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주권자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회사로 말하자면 회사의 오너, CEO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아무리 그 회사에 가서 일을 하고 싶다 하더라도 시험을 보고 <clears throat> 추천을 받던지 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만약에 나이가 또 너무 어리면 아예 추천도 받지 않죠. 시험 치를 자격도 주어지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 일도 하물며 그러한데 하나님의 사명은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부르시는 것 같습니까? 그러하시다면 기도로서 다시 한번 물어보시고 확실하다라고 하신다면 그 길로 순종하며 가는 것이 가장 빠르고 편한 인생길을 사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이 옆에 서 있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전혀 이 길을 생각하지 않았던 그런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느지막이 다 어쨌든 다 막으셨습니다. 그러놓고 이제 신학을 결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까지 만드신 다음에 신학교를 입학하게 하셨습니다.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이 최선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조금 더 젊을 때, 조금 더 어릴 때 선택을 했다면 더 힘차게, 더 오랜 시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때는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 것이죠. 여하튼 지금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면 지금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여러분 자신들에게 원하시는 무언가 있다면 아멘하고 순종하는 것이 가장 편하고 빠른 지름길이다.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는 빠른 길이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는 가장 빠른 길이 바로 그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오늘날 레위인은 <clears throat> 없습니다. 신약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 빼고 레위인은 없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날 레위인과 같이 부르셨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삶을 아멘하고 순종함으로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각 사람에게 하나님이 맡기길 원하시는 일이 있다고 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다른 사람들을 돕는 역할, 또 봉사하는 삶을 하나님을 먼저 만난 저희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제게 맡겨주신 모든 일들이 기한과 때가 있음을 기억하게 하셔서 매 순간마다 최선을 다하여 섬기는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